신형 벤츠에는 구형과는 다르게 이제 도어 파트에 4인치하고 그 다음에 1인치의 tweeter 이제 고음 스피커가 들어가요. 근데 그 퀄리티들이 뭐 OEM 제품의 한계가 있어서 스피커 업그레이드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 제품은 일본의 BEWITH사에서 나온 벤츠 전용 업그레이드 키트고요. 구성은 지금 보시는 3인치의 고품질 mid-range하고 L88RS라는 제품입니다. 요거하고 25mm 1인치, 약 1인치 정도의 이제 고음역을 담당하는 tweeter로 구성이 됩니다. 이게 각각의 도어 한쪽에 한 세트씩 들어가게 되고요. 그다음에 벤츠 전용 제품이기 때문에 별도의 뭐 케이블 개조나 커넥터 개조 없이 브라켓까지 그대로 순정처럼 맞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 제품 이 상태지만 실질적으로는 벤츠 전용으로 쓸 수 있게 순정 스피커와 동일한 사이즈의 브라켓이 함께 제공이 되거든요. 이게 알루미늄 die-casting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실제로 고정을 하게 되면 이런 상태로 작업이 돼서 순정 도어 패널에 스피커, OEM 스피커를 걷어내고 그대로 장착을 하시면 돼요. 전용 뭐 볼트까지 그대로 순정 다 쓰시면 되고요. tweeter도 마찬가지로 순정 tweeter를 빼내고 그 자리에 그대로 들어가게 장착이 됩니다. 요게 요 지금 한 세트가 이제 도어의 left하고 라이트 구성으로 한 대분이 지금 돼 있고요. 그 다음은 벤츠, 신형 벤츠 기준으로 조수석, 동반석이죠. 동반석하고 운전석 플로어 패널 안쪽에 서브우퍼가 들어있어요. 순정으로. 이제 보통 벤츠 기준으로 앰프가 없는 차들은 동반석 쪽에 하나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부메스터나 어드밴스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쪽에도 하나가 추가로 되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의 포칼에서 나온 메르세데스 벤츠 우퍼 전용 업그레이드 키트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Focal Inside라는 이제 OEM 업그레이드 전용의 그런 파트를 따로 만들어 놨고요. 안쪽에 보시면 예. 프랑스 포칼에서 만든 전용 제품이거든요. 케이스는 전부 다 알루미늄 die casting 되어 있고요. 차량의 최적에 맞게 흡음재까지 다 준비가 돼 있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plug and play 방식입니다. 뭐 순정 차량의 개조 전혀 필요 없고요. 들어있는 커넥터까지 그대로 순정처럼 맞게 그렇게 장착이 돼 있어서 실제로 요건 따로 나와 있지만 OEM 그대로 뭐 부메스터 기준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때는 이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 순정 우퍼를 빼내고 그 순정 플러그를 다시 이 제품에 꽂는 것 그 자체로 그냥 모든 업그레이드가 끝날 수 있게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제품이죠. 그 다음은 사운드 업그레이드의 핵심입니다. 지금 독일 오디오텍 피셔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그 산하에 이제 초 하이엔드 제품인 브락스하고 그 다음에 semi high-end인 헬릭스하고 매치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이 매치 브랜드는 순정을 그대로 업그레이드하기에 최적의 제품으로 설계가 돼서 나온 거예요. 벤츠의 부메스터 시스템이나 어드밴스처럼 별도의 앰프가 있다면 그거 나름대로의 충분한 출력, 나름 이제 비교적 충분한 출력이 될 수 있지만 이 제품은 그런 앰프의 출력뿐만 아니라 DSP라 그래갖고 digital signal processor 그게 들어있어서 뭐 운전자가 원하는 사운드를 튜닝할 수 있는 모든 이퀄라이저까지, time alignment하고 이퀄라이저까지 모두 포함된 그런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plug and play 방식의 개념이기 때문에 순정 차량에 이게 오리지널 커넥터거든요. 요거는 매치에서 나온 거. 차종에 맞는 오리지널 커넥터를 그냥 한쪽에 꽂고 반대쪽에 나오는 걸 꽂아서 이 케이블, 전용 들어있는 케이블을 통해서 앰프에 다이렉트로 입력해 주는 것, 그거 하나로 간단하게 업그레이드가 끝납니다. 핵심은 사운드를 업그레이드 하는 것이고, 그 업그레이드 하는 방식은 plug and play 방식을 그대로 따르기 때문에 차량에는 전혀 손상이 없이, 그리고 나중에 얼마든지 원한다면 뜯어서 이제 원상복구가 가능하고요. 심지어는 이 어댑터만 바꾸면 새로 구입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바꾸는 차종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뭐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OEM 시스템 업그레이드용으로는.